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인도하셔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의 길을 허락하시고 예수님 믿어 하나님 섬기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시간을 성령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시 칠십오 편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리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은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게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시 칠십오 편은 예언시예요. 예언이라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요 전하는 거죠. 칠십오 편은 성경 예언서와 같아요. 시인이 알려주는 하나님은요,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오만한 자들과 악인들의 심판에 대하여 경고하는 내용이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거예요. 이제 본문을 볼 텐데요. 일 절에서 삼 절이 첫 부분인데요. 하나님이 세상의 심판자이심을 분명히 선포합니다. 이 사실은요, 공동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보편적이고 객관적인 내용이죠. 하나님은 심판자이세요. 일 절 볼게요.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여기서 주의 이름이 가깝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또 주의 기이한 일은요, 구원을 의미하는데 구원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 일어나죠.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애굽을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믿는 우리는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다시 오실 예수님은요, 우리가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으로 고백하잖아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강조한 말씀은요, 정한 기약이 이르면 반드시 선악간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종말에 관한 비유를 하시잖아요. 뭐 열처녀의 비유, 달란트의 비유 등은요, 반드시 심판하는 날이 있음을 알려주죠. 또 어, 삶의 지혜를 논하는 전도서의 마지막 결론도 이렇게 결론 맺어요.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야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하나님은요, 절대 주권자로서요, 심판의 그 기점도요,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이 절에서 말한 정한 기약이죠. 다음 삼 절의 새번역 성경은 이래요. 땅이 진동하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흔들리고 비틀거릴 때에 땅의 기둥을 견고하게 붙드는 자는 바로 나다. 땅이 진동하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흔들리고 비틀거린다는 것은요, 혼돈과 무질서의 상태죠. 또 땅의 기둥들을 견고히 세운다는 것은 세상의 질서와 안정이에요. 세상을 붙잡고 있는 흔들리지 않는 기둥은 바로 나 하나님이세요. 세상의 시작과 끝, 알파 오메가는요, 오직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요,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오시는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요, 심판자로 우리에게 오신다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 부분 사 절에서 팔 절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며 구체적으로 오만한 자들과 악인들을 지목하면서 경고하는 거예요. 사 절 오 절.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동물들은 뿔을 들어 힘을 과시하고 공격합니다. 악인들이 뿔을 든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힘을 자랑하고 자신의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또 약한 자들을 공격하는 거죠. 다음 육 절 칠 절은요, 경고하는 이유예요. 경고하는 이유. 육 절 칠 절. 무릇 높이는 일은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육 절의 동쪽과 서쪽, 남쪽은요, 전 세계를 가리켜요. 오만한 자들과 악인들에게 스스로 높이지 말라는 것은요, 오직 그것은요, 하나님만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재판하세요. 바울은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춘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어떤 사람을 낮추시고 높이시는 거는요, 하나님 고유의 권한이에요. 왜요? 하나님만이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만이 공평하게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다음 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지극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여기서 진노의 잔은 심판을 상징해요. 악인들은 그 진노의 잔은 하나도 빠짐없이 마셔야 하듯 빠짐없이요, 공정한 심판을 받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부분을 볼게요. 세 번째 부분은요, 결론적인 말씀과 이제 찬양이에요. 구 절의 새번역 성경입니다. 그러나 나는 쉬지 않고 주님만을 선포하며 야곱의 하나님만을 찬양할 것이다. 여기서 그러나 나는으로 시작하죠. 그러나 나는, 이 시인은요, 악인들과 다른 길을 걸어갈 것을 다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 일 편에서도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했어요. 의인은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길을 가는 거죠. 오직 말씀으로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길을 똑바로 가는 거죠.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길은, 그 삶의 패턴은, 하나님의 뜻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찬양한다는 거죠. 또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습관을 멈추지 않는 거죠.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는 거예요. 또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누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모든 일에요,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감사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또 시인은 야곱의 하나님, 즉 이스라엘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선포하고 찬양하겠다고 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구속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마지막 십 절이에요. 시 전체를 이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서 오늘 칠십오 편을 마무리합니다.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악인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요, 의인들은 하나님이 높여주세요. 그것은 시 이십삼 편에서 알려주듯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영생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음받은 세상을 보면요, 변하지 않는 법칙에 따라 쉬지 않고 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질서 있게 세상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새날이 왔어요. 하나님을 대적하여 타락한 이 세상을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다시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의인의 뿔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에요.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에서 칠십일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나의 구원의 뿔 예수님을 붙잡고요, 오늘도 내일도 주님 만날 때까지 사십시오. 겸손히 주님 중심으로 주님을 의지하면서 사십시오. 주가 우리를 높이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겸손히 주님을 따르는 사람을 주님께서 높여주십니다. 형통함을 주십니다. 오늘도 이기게 하십니다. 예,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않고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예수님 바라보면서 날마다 주님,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인생 되어지곤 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또 감사하면서 하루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